안녕하세요, 열입니다. 오늘 출국하려고 지금 인천공항에 있고요. 미얀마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. 제가 사실 한국에서도 길치에다가 쫄보라 혼자 여행 가기가 조금 많이 부담스러운데 다행히 친구가 국제결혼을 미얀마로 하러 간대요. 그래서 이 친척이라고 꼽사리 껴서 지금 같이 가는 겁니다. 일단 한번 갔다 오면은 코 뚫어 놓으니까 길 잘 익혀서 다음번에는 자유여행으로 혼자 한번 어머니도 한번 모시고 가보려고요. 아무쪼록 또 현지 도착해서 또 영상 남길게요. 3시 30분부터 탑승이고요. 감사하게도 고마우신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첫 여행을 비즈니스석으로 가게 됐습니다. 편하게. 비즈니스석 티켓팅을 하니까 이 스카이 라운지 이용 쿠폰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갈 생각은 없고요. 앉아서 쉬면서 커피 한잔 먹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열입니다. 아까 여기 미얀마 양곤에 저녁 9시 조금 안 돼서 도착했고요. 도착했는데 분위기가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좀 많이 틀리더라고요. 군인이 좀 총도 들고 있고, 이 건물 밖으로 나가니까는 총을 가지고 있는 군인들이 좀 내리면서 그런 장면이 있어서 조금 제가 생각했던 그런 따뜻한 느낌은 아니었어요. 그리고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때 그 통금이 끝났다고 얘기를 그 자료를 봤는데 여기 현지 와보니까는 9시부터 새벽 4시까지 아직 통행 금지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가 보내준 그 현지 지인한테 나가면 안 되냐고 했더니 나가면 큰일 난다고, 위험하다고 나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도착하자마자 예약된 숙소에 와서 한숨 잤고요.
피곤해서 지금 일어나서 욕조에 물 받고 반신욕 좀 하려고 물을 받았는데 조금 노란 물이 나오더라고. 일단 도착해서 현지 1일차는 아, 그래도 한국이 살기 좋구나 <laughs> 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. 이게 공항에서 한 15분 정도 버스, 택시를 타고 여기 호텔까지 왔는데, 이게 오면 잠깐이지만은 이렇게 오면서 조금 교통도 조금 무법지대고 조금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아, 아직 개발에 많이 발전해야 되는구나. 아직까지는 좀 낯설은 광경만 봤지만은 내일 낮에는 좀 시장 같은 데 돌아다니면서 따뜻한 현지인들 좀 만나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 편의점도 못 가고 밖에 못 나가지 말라고 하니까 뭐 아무것도 못 먹고 있어요. 다행히 그 도움을 주셔가지고 비즈니스석을 타고 왔는데 거기서 기네스 두 끼를 주더라고요. 그걸로 먹어서 아직까지는 배는 안 고프고요. 다행히 냉장고에는 현지 맥주가 있더라고요. 두 캔이. 일단 자다 깨서 갈증 났는데 요거 맥주 한 캔, 두 캔 먹고 자겠습니다. 안주는 살 수가 없어가지고 다행히 이것도 한국에서 가져온 거 하리보 이게 두 개가 남아가지고 여기다가 한 잔 먹고 일단 오늘은 푹 잘게요. 내일 또 좋은 영상 많이 찍어볼게요.